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 악한 자, 곧 마귀의 자식으로 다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예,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자들은 근본 마귀의 인격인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다 죄에서 벗어나서 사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죄 가운데 있는 거죠. 아까 낮예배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우편 강도가 우리들은 동일한 범죄를 저지른 자들이다. 이 고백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주관자 아담에 대해서 모르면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좀 죄 안 짓고 의롭고 이렇게 살는 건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저, 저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를 잘 믿는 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어려서는 종과 다름이 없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죄 아래 있는 거예요. 죄에서 조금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에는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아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죽음이 오는 것은, 사망에 이르는 것은, 이 사망은 육신의 사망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의 사망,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그 사망에 이르는 것은 왜 들어가느냐? 죄 때문이다. 거예요. 죄. 아, 죄는 어디서 나왔지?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이제 오늘날 교계에서 성경 말씀을 아무리 뒤져봐도 하나님께서 죄를 창조했다는 게 없어요. 성경 어디에도 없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거 죄를 회개, 해결을 안 하고서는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죄가 어디서 나왔나 이걸 연구하고 연구하고 해서 신학자들이 정립한 게 천사가 타락해서 마귀가 되고, 마귀가 지상에 내려와서 자연계 뱀을 미혹을 해서 아담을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이렇게 원죄를 아담에게 덮어 씌워서 죄의 교리가 그렇게 되어 있다고 말이에요. 이것이 사단의 마귀의 아주 궤계예요, 궤계. 창세로부터 첫사람 아담이 이후에 내가 아담이다, 내가 마귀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른 말로 사단이다, 뱀이다, 뭐 온갖 다른 말로 막 이렇게 자기를 숨겨온 거죠. 이를테면 그걸 처음으로 밝혀주신 것이 예수님이에요. 뭘로 밝혀주셨느냐? 세상 임금. 이제 곧 세상 임금이 오겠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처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 세상 임금 하니까 아이 저 뭐 음? 나라 다스리는 저 대통령이나 뭐 미국 대통령이나 어? 이런 사람 얘기하지 않느냐? 세상 임금. 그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 배후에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세상 임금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자가 바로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고 율법의 말씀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첫사람 아담, 그가 마귀고 사단이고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본 교회에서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아담의 정체, 세상 임금의 정체가 드러나지 않으면은 어느 누구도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죄에서. 예수도 못 만나. 예수도. 예수님이 왜 오셨지? 무엇하러 오셨지? 이천 년 전에 왜 죽었어? 나를 위해서 죽었다고? 웃기네. 이래가면서는 조롱하고 어? 그러게 되어 있는 것이 그 원인이 아담의 정체를 몰라서 그래요. 아담의 정체. 그래서 이 아담의 정체를 바로 알게 되면은 아담이 왜 세상의 임금인가? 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다 악할 수밖에 없는가? 그 원인을 우리들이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세기, 이걸 설명을 드리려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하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죄를 창조를 하시지 않았는데 오직 한 영만을 창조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에게 생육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고 네가 다 다스려.
그러면 이 세상을 누가 다스려야겠어요? 창조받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사람이, 그 영이 이 세상을 다스릴 것 아닙니까? 그런데 창조받은 것은 영이기 때문에 육이 있을 수가 없어요. 육이. 생육도 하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어? 정복하고 어? 모든 살아있는 생물들을 네가 다 다스리라고 어? 다 이렇게 저걸 했는데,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육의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창세기 이 장에서부터 여호와의 이름으로 땅의 흙을 가지고, 이미 창조된 땅의 흙을 가지고 사람을 만들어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서 생명이 아담을 지으셨는데, 그 생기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사람, 율법의 사람인 거예요. 율법의. 예수님은 진리의 사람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바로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은 율법의 한 영이다. 그 말, 율법의 사람으로. 근데 그 율법이 뭐냐? 이게 죄가 언제부터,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 창조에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죄를 창조했다는 얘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계가 그것을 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죄는 언제서부터 저기 시작이 되느냐? 창세기 이 장 칠 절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땅의 흙과 생기, 땅의 흙과 율법의 말씀, 생기, 이것이 결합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된 거예요. 이 육신과 결합이 되는 순간 율법의 말씀 자체는 거룩한 거예요. 거룩한데 이 육체와 결합을 함으로 인해서 죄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죄가. 거기에 대한 그 해답이 어디 있느냐? 로마서 칠 장 오 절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육신에 있을 때는 뭐예요? 육신 속에 우리 율법에 내 마음이 있잖아요. 그때는 내 마음에 새긴 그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발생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육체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은 죄의 정욕이 있어요. 탐심이 있다고 해요. 탐심. 죄를 짓고자 하는, 남의 것을 소유하고 내가 더 많이 갖고 욕심을 부리는 것. 이 세상에 욕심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 나 욕심 없이 살아. 그런 사람 다 거짓말이야.
작았냐 많으냐 그거 차이지, 인간은 근본적으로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 마귀가 욕심이 얼마나 많아요. 이 세상 것을 다 가지고 있는데 우리들도 이 세상 것 다 준다고 하면 얼마나 좋아. 다 갖고 싶지. 그거 난 그런 욕심 없어 하는 사람 거짓말이라니까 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다 욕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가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거기는 그렇게 돼 있어요, 성경에. 바로 그것이 우리들 마음에 새긴 율법, 율법의 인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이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속에서 역사를 하는 거예요. 지체 속에서. 내 마음에서 이게 탐심이 발동을 해가지고 내 손과 발, 입을 통해가지고 지체 속에서 확 저지르는 거지, 그냥. 무슨 일을 하든지. 그래서 지체 속에서 역사해가지고 결국은 맺어지는 것이 사망의 열매만을 맺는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로마서 칠 장 사 절하고 오 절의 그 말씀이 죄 문제를 그 딱 그 원인과 그 해결책이 거기에 아주 딱 나와 있어요. 그 두 구절에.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것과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있는 말씀하고 같이 견주어서 보면은 죄의 원인이 아주 확고하게 나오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의 정체, 아담의 인격이 율법의 인격이요, 아담 안에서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들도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내 마음에 율법의 인격이 없으면은 죄가 나하고 상관이 없겠지. 죄가 나하고 상관이 없겠죠. 그러나 내 안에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주관 아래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은. 그런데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혜사께서, 빛 대신 보혜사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율법 아래서 벗어나게 되는, 가지 말래도 나를 주관하고 있던 마귀가 떠났어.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주관하고 있던 마귀가 보혜사를 영접하는 순간 떠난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내가 의심을 가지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마귀가 다시 오지요. 왜? 내 육신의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다시 살게 되면은 마귀가 다시 온다니까. 나갔던 마귀가 다시 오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귀신이 나갔다가 물 없는 곳을 찾아다니다가 있을 곳이 없어서 내가 나갔던 집에를 다시 와보니까 이미 소제되고 청소가 깨끗이 다 돼서 보니까 주인이 없는 거야. 주인이. 그러니까는 일곱 귀신을 데리고 온다는 게 마귀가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예수를 믿는 자들의 말년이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치 못하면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 그런 말씀들이 무엇을 뜻하는지도 모르고 그들 그 신앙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는 율법에 저주하는 자가 바로 첫사람 아담이요, 아담의 안에서 역사하는 여호와가 역사를 하는 것이다. 바로 그 여호와가 창조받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사람이다. 사람. 피조물이다. 그 말 피조물. 근데 이 여호와가 무슨 창조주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고 오늘날도 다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여호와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번 주 수요일 날 예배 시간에 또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한다. 하나님께로 나신 자, 곧 예수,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사는 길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 하심으로 악한 자가 여러분들을 만지지도 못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뭐 세상에서 뭐 그냥 뭐 그냥 음? 두, 세상 변화에 따라서 그냥 막 두렵고 어쩌고, 여러분들이 그런 것도 극복해서 이, 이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은 옆에서 그냥 막 무슨 일만 그냥 막 확 나도 그냥 막 번쩍 이렇게 놀래가지고, 우리들은 언제든지 사망의 역사가 내 마음 안에서 내 주위에서 어떤 역사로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내 믿음을 놓치면 안 돼. 굳건해. 그런 걸로 흔들려서 내가, 이건 저는 저의 경우니까 뭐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극단적인 것까지 생각을 합니다. 극단적인. 제가 사도 바울이 도끼로 목이 잘려서 순교를 하신 분이에요. 그 돌이 지금도 저 이탈리아에 있다는 것 아니에요. 관광객들이 가서 찍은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돌 거기에 이렇게 목을 대고서는 순교를 당. 그거 보면은 어찌 저렇게 어찌 그런 순교를 당할 수 있었을까? 그걸 두고 제가 은혜를 구하고, 사도 바울 같은 분은 어찌 어떤 능력을 받아서 저런 순교를 받았겠는가? 이것을 두고 은혜를 구할 때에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불현듯 갈 수 있어요. 사도 바울과 같이 사형 저거 해서 사형 틀에 끌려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비행기로 갔다가 각 추락해서 그 순간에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 어떻게 알아? 차 타고 가다가 뒷차가 와가지고 빵 때리면은 내 뜻이 아니지, 뒷차가 <laughs> 와서 그렇게 해서 또 갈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설령 그런 저거라고 하더라도 그 순간에 보혜사와 함께하는 자는 이미 그 영혼은 먼저 데려가셔. 먼저. 그러니까 그 고통을 몰라요. 고통을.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런 순교를 당할 수 있었던 거고, 제자들이 모두 순교를 당할 수 있었던 것이 뭐냐? 육체의 고통? 그런 거 그 전에 데리고 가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안에서 많은 그 순교자들이 순교를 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런 능력을 입혀 주셔서 함께하기 때문에 악한 자가 육신은 가져갈 수 있어도 우리의 영혼은 어찌하지 못한다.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한다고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우리들의 믿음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막 세상에서 좀 웬만한 일 있으면 그냥 그걸로 벌벌벌벌 떨어가지고 어찌하지 못하다가 어? 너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하면 이제 예수까지 부인하고 그런 꼴 나면은 안 되죠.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에 나의 믿음을 굳게 세웠고 보혜사께서 함께 하심으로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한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악한 자의 나라, 악한 자의 나라. 아, 그 악한 자가 누구냐? 그냥 막연하게 마귀 그런 게 아니라 첫사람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거, 율법의 주관자 마귀라고 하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은 내 나라가 아니야. 요한복음 십팔 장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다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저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해서 여호와 증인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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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문동 이름도 생각 안 나네. 예? 그런 분들 전부가 다 안식교회를 비롯해서 어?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도 신앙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이 세상에 속한 여호와를 믿고 있는 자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다. 그러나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내 나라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예수님께서는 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이 세상의 행사가 악하다고 증거함이다. 이 세상이 악해. 악한 나라야. 예수님께서 그렇게 증거를 하니까 조롱하고 핍박하고 십자가상에 못 박는 그와 같은 일을 유대 백성들이 한 거예요. 오늘날에 있어서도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데, 아 이거 뭐 보혜사 교회에서 세상은 악한 자의 나라라고 그러고 사단의 나라라고 그러고 어? 마귀의 나라라고 그러고 어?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고 그러고, 그 얘기를 하면 자기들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그들하고 이 전부 다 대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욥기서 구 장 이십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의 악인의 손에 넘기웠다. 이 세상에 악인의 손에 넘겨줬어. 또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창조한 첫 사람에게 이 세상 것을 다 주고 네가 다스리고 네 맘대로 해. 그러니까 율법의 말씀 안에서 하는 거죠. 그러고서는 참 하나님은 고개를 돌렸다니까. 상관을 하지 않는다. 그 말이 상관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악한 자에게 그렇게 한 이 시가 창조주 하나님이나 하실 수 있지 누가 할 수 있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이 욥기서에 보면은 음, 그렇게 돼 있어요. 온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기웠고 재판관의 얼굴도 돌려버렸어. 상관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날에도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하고 제칠 일에 안식했다고 성경 말씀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믿으면서 그 창조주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그러면서 안식했다고 해놓고선 이 장서부터 여호와가 역사를 합니까? 사람을 죽이고 진노하고 저주하고. 유일하신 진리의 참 하나님은 안식하시고 역사하지 않아요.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창조한 첫 사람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거예요. 이 세상을. 아담을 안에서. 그래서 아담 안에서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그 가운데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타셔서 보혈의 피 공로를 아담에게 지불을 단번에 한 거예요. 단번에. 그래서 여호와가 신약에 이름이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아담을 통해서 단번에 제사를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게 없어. 그래서 신약의 여호와 이름이 그래서 없는 거예요. 저번 날도 그 장례사 그 양반이 그러는 거예요. 저보고 그런, 아유 목사님, 그렇게 깊은 뜻이 있는 것을 저희들은 몰랐네요. 그러면서는 저보고 명함을 달라고 그래요. 한번 찾아뵙겠다고. 올라는지 안 올라는지는 모르지만은 말씀에 그런 그 깊은 뜻이 있는 것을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해야 <laughs> 생각을 할 수가 있게. 그래서 여호와가는 율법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하나님, 우리가 예수 안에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닌 것을 오늘날 신앙인들이 모르고 있는 것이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응? 어, 그런 <laughs> 이를테면 그런 깊은 뜻이 있느냐고 어? 그러면서 교회가 어디냐고 그래서 여기 얘기를 하니까 여기 장수 저기 저 식당 그전 주인이 자기 친구였다네. 그러니까 금방 알지 여기 교회. 이 세상은 악한 자 마귀 곧 첫사람 아담에게 아담에게 모든 것을 주셔서 아담은 세상 임금으로 지금도 이 세상을 통치하는 마귀요 곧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두는 악한 자라고 하는 거. 이것을 알지 못하면은 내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내가 왜 죄인인지, 왜 율법에서 벗어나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는지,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해야 순종하는지 전부 다 모르게 돼 있어요. 알 수가 없어요. 우리들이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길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친히 육신으로 오셔서 친히 증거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디에 죽어주셨어요? 율법 아래 오셔서 죽어주신 거예요.
바로 이것은 보혈의 피값을 아담에게 지불을 하고 아담 안에 있는 자식들을 속량하시는 속량의 도리를 이루어 주신 거예요. 속량의 도리를. 이것이 피값으로 우리를 사주신 거예요. 이것을 믿는 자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는 자만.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모두를 위해서 피 흘려 죽어주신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믿는 자만, 이방인들이 안 믿으니까 뭐 그건 뭐 소용없는 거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보혈의 공로를 모르는 자들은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구원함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의 정체에 대해서, 세상 임금의 정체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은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고, 이 세상의 악한, 이 세상이 꼭 뭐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인 줄 알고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가게 되면은 영원히 구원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가는 영생 천국은 우리 육신이 가는 거 아니에요. 육신도 이 땅에 죽어가는 거예요. 한 줌의 흙으로. 단지 내 영혼이 영원하신 보혜사와 함께 영원한 천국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거. 그 확고한 그 믿음의 출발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를, 세상 임금의 정체를, 악한 자가 누구인가를 바로 아는 데서부터 벗어날 수 있고, 벗어나는 자에게 있어서 보혜사와 함께 영생 천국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